아이헨발데로 떠납니다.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안녕하신가. 반갑군.
저기야. 죄송해요, 대장님.
안녕하신가.
반가워.
반갑군.
안녕.
안녕하신가.
반가워.
아직 할 일이 남았어.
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좋아라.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행복하다. 아이, 좋아.
야타랑 맥유저 있네. 딜러 여자가 적팀.
야타라.
하나 둘 셋.
뭐, 호그 트레이서, 맥크리.
딜러 여자 셋.
저쪽 호그 무조건 나와요.
와, 1시즌부터 리퍼원챔이었지?
나와요.
대단하시네?
이게 리퍼가 좀
1시즌 때 내가 더 높았네. 2시즌 때도.
뭐야, 다른 걸 한 번도 안 하신 거야?
네, 모든 경쟁전 뭐, 전부 다 리퍼. 1분도 없어 다른 거.
와, 진짜 대단하다. 저 어떻게 저렇게 하지?
고집 강력하구만.
아, 근데 빠데가 좀.
아, 근데 빠데가 살짝 아쉽다.
아우, 너무 아까워.
아, 빠데 너무 아깝다. 모든 모드에서 리퍼만 원챔이었으면 대단한 건데.
아, 까비. 다른 계정 리퍼였으면. 아, 다른 계정 나왔지.
야, 조금만 탔는데 4시간이야. 저, 막, 토르비욘 같은 거는 미쳤어.
5,
뭐, 리퍼
혹은 약간 음질 개구려.
나도 맥 넣을까? 맥 넣을까?
음질 개구려.
맥 넣을게, 맥 넣을게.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엄청 개 구려요?
예.
그냥 알아들으면 되죠.
어쩔 수가 없어요.
갑시다.
저 혹 무조건. 트레이서.
그래, 머리 안 돼.
트레컷, 트레컷.
인스인데? 호그 안 나오는데?
그래요.
야타, 뭐, 야타 개피, 야타 개피. 야타 필!
오케이, 뒤 돌죠, 같이.
야타 필, 야타 필.
야타 킬컷, 야타 컷.
짤.
나이스. 야, 메르시 뭐하냐, 쟤네?
윈서 컷.
원숭이 짤. 케어 좀, 케어 좀. 맥크리 봐줘요, 맥크리.
활성화되었.
맥크리 봐줘요.
야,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나이스.
컷.
다 이겼어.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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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디바 컷.
아이고, 트레 자꾸 나 보고 있어.
오케이, 내가 트레 볼게요. 통 하나. 아, 늦게 잡을 걸 그랬나?
괜찮아요. 어차피 쟤네들 이제 왔으니까.
제가 보살펴드리죠.
까비.
쟤 맥크리 엄청 잘 쏘던데?
거의 준비됐어요.
어, 리퍼 나왔어, 리퍼 나왔어.
아, 야투리한테 리퍼 맞다.
정면, 정면, 정면 애들. 부조화 반. 윈서, 윈서 반, 윈서 반이야.
맥 봐줘요, 맥크리.
아, 나 터졌어.
윈서 컷.
나이스.
메르시 디바 컷.
나이스.
리퍼 개피, 리퍼 개피.
오케이, 리퍼 보자. 윈스 부조야, 윈스 보자.
리퍼 개피에요.
윈스 필, 윈스 필.
개피로 빠졌어.
어, 야타 빠졌어요. 어, 좀만, 아, 구슬 주세요.
우리 궁 5개야? 여튼 이러.
아, 디바?
아, 존나 세다, 저거. 뭐야.
뒤쪽으로 리퍼 도는 거 같지 않아요?
우리 리퍼 공이 있고.
아, 리퍼 안 돌았을걸? 돌았나?
안 돌았죠? 어, 호그 나왔어. 왼쪽, 왼쪽.
오케이, 오케이.
나 힐 좀. 호그 힐 좀. 아이고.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내가 터지겠다, 이거.
메카파.
메카 터졌어.
발길이 빠졌고.
잡았어. 저거 잡을 수 있어? 리퍼 컷? 리퍼 살았어.
야타 봐줘, 야타 봐줘. 야타 필, 야타 필.
야, 뒤에 맥크리 왔어. 뒤에 맥크리 있어.
나 터졌다.
아, 리퍼 개피, 리퍼 반피, 반피.
아, 디바 죽었다.
아이고, 아.
뭐야, 아, 나 타자마자 터졌네?
좀만 버텨볼까요? 우리 99까지 버텨보자.
아니, 어차피.
상관없어.
어차피 한 번만 내면 돼.
오케이. 아, 이게 근데 좀 더 이득일 수도 있겠다. 추가 시간 없어서. 다시, 다시, go, go. 다시, 다시, go, go. 오케이.
오른쪽에 호그? 그랩 갖고 온다 저거. 아, 정면 가요.
오케이.
자폭 있어 이번. 쟤네궁도 없을 거 아니야.
아이고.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야, 석양 켰다. 정면 석양 켰다. 들어가죠.
오케이, 들어갑니다.
야, 뒤에 리퍼.
아, 나 못 막아. 나 없어. 매트리스.
아, 뭐야, 우리 리퍼 아니었어?
아, 빨리 죽을게.
자, 일단 리퍼 궁 뺐어. 리퍼 궁 없어.
자폭 있어.
오케이.
우리 리퍼도 죽어.
자폭 있으면 제가 호그 잡아드릴게요. 자폭으로 죽게 해드릴게요.
아, 석양 켜있다 하필.
날리기 전에 얘기해요.
오케이.
넣으면서 들어가자. 그게 낫겠다, 차라리.
야타, 야타 개피, 야타 필.
오른쪽 계속 그랩 각 보니까.
자, 날려요. 지금 날 수 있어요?
지금 날릴 수 있어. 아, 그니까 방 안에다 던졌어. 쟤 방 안으로 피할까 봐.
아이고.
못 던졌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맥크필, 맥크필, 맥크리 컷.
발키리.
2층에 야타, 2층에 야타.
리퍼 보는 중. 나 리퍼 보는 중. 야타 콜. 우리 리퍼 죽었다.
거점에 호그, 거점에 호그. 아니, 근데 너 다 어디 가셨어?
야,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발키리 필.
호그.
호그 반피.
거점에 야타 봐요. 거점에 야타.
야타 보자. 야타 혼자 있다. 야타 혼자 있다.
아이고, 진짜.
야타 컷. 나이스.
포지션 왜 그래?
방 안에 3명. 2층에 3명 있어.
발키리 반피.
아, 미안.
메르시부터 보자.
맥처야, 맥처.
메르시부터 보자.
미안, 미안.
메르시부터. 메르시 필. 컷. 나이스.
맥크리 컷, 메르시 컷. 호그 보자.
나이스 컷. 호그 호그. 뭐야, 자폭 여기 떨어졌네.
리퍼 망령 왔어.
아니네, 다 왔다 딜러.
리퍼 망령 왔어.
리퍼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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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리퍼부터. 리퍼 부조화야. 리퍼부터.
나이스. 트레, 트레.
트레 트레 트레.
아, 그래.
야, 나이스.
아, 나 살짝 실수했어. 아니야.
맥크리 돌았어.
나이스. 끝나는데 끝까지 잡으려는 거 봐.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점수 1대 0. 의사가 필요한가요?
야, 몇 점이었더라?
제가 여기 있어요.
57점이었으니까 50점 올리네.
겐지 할까? 뭐하지?
어디가 아프세요?
근데 안 돌려야겠다, 이거 하고. <laughs>
반갑군.
잘못만 할라, 이벌.
안녕하신가?
5, 4, 3, 2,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리퍼 저렇게 하면 안 질리나?
아, 근데, 아, 그러게요. 한 800시간 하지 않았을까요?
트래클! 저건 아니지.
아, 까비.
트랙 끌인데.
아, 아니.
호그필.
메카필, 메카필!
아, 나 메카 터졌다. 미안해. 녹았다.
방금 좀 오버했는데?
호컷,
나이스 호그
호그클, 호그컷.
호컷,
짤.
나이스.
호컷!
나이스, 나이스.
리퍼 케어해봐, 리퍼 케어해봐.
뒤에 트레 있어.
우리 리퍼 케어해봐, 우리 리퍼.
뒤에 트레. 뒤에 뺐어, 트레 뺐어.
거점 천천히 가자. 디바,
야타컷! 아이고, 야타컷, 야타컷, 야타컷이야.
메르시 억지로.
아니야, 우리가 천천히 먹자, 먹자, 먹자.
들어가자, 이거. 이겼고.
들어가자, 들어가자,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숫자.
트레 거점, 트레 거점이야.
트레, 트레, 트레.
메카 봐봐, 메카 좀, 메카 봐, 메카 봐.
메카부터 보라고?
메카.
메카 볼게. 메카 필, 메카 펄.
오케이.
나 트레딜 막을게, 내가.
나이스. 트레, 이제 트레 잡아줘. 트레밖에 없잖아.
트레 필. 호그도 들어와.
오케이. 해킹 빠졌어요?
트레 한 대 맞췄어, 부조화 상태.
오케이. 앞에 호그 올 것 같아, 호그.
빠진다.
오케이, 빠졌죠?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애들 다.
끌면 막아줄게.
나이스 트레 짤.
트레 끌.
야타 필, 야타 짤.
위에 호그 있어.
뒤에 호그.
위에 호그 봐줘.
호그 필, 호그 컷.
나도 성광 던졌는데, 시끄럽네.
우리 리퍼 죽었다.
맥크리 컷! 맥크리 컷이야. 괜찮아.
메르시 짤.
애들 둔피, 뒤에, 뒤에, 뒤에 둔피. 둔피, 둔피
야, 야타
컷.
컷.
원기옥.
아, 나 궁 빠졌다. 호그 no궁이야.
이번에 힐러 공 다 했어?
나이스, 끌었다. 나이스.
와. 망고모. 오른쪽, 왼쪽.
그거 뭐야.
인사 안 받아줘? No grab, 우리 둘 다 no grab, 호그 둘 다 no grab.
왼쪽에 트레 있나 본데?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아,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뒤에 둔피랑 트레. 야, 막아줄게.
호그 no grab, 저쪽 호그 no grab.
맥크리.
팀 못 잡나, 이거?
온다, 얘들 오거든요, 이제?
저희 뒤에 둔피 있어요, 뒤에 둔피.
뒤에 둔피, 뒤에 둔피. 아유, 얘 돌아가지고 우리 포지션 망가진다. 나이스.
아, 일단, 맥크리 컷, 맥크리 컷.
트레 짤.
딜러 다 없어, 딜러 다 없어. 뒤에 둔피, 뒤에 둔피.
야, 야타필, 야타필.
둔피, 컷.
야타컷, 야타컷.
왼쪽, 왼쪽.
옆에 누구야, 저거?
퐁퐁이.
야타 살린다.
이거 발키리 켜야 될 것 같아.
발키리 컷, 발키리 컷.
켜야 돼요, 켜야 돼요. 메르시님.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이러면 한 명밖에 못 살리죠.
아, 제발. 형님! 아! 남자?
야타컷.
오케이. 야타 컷이야. 두피, 두피 부좋아, 두피 부좋아.
둔피 보자, 둔피 보자, 둔피 보자.
아이고.
둔피 컷.
두피, 나이스. 트레, 트레.
이겼는데?
트레반피, 트레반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반피, 맥크리 반피.
맥크리 먼저, 맥크리 먼저.
맥크리 반피야, 맥크리 반피.
두피 살았어, 두피 살았어.
나 1 받는다, 1 받는다.
아, 이거 살짝 빠져야 될 것 같은데? 빠지죠?
빠지자. 나이스.
빠져요. 공 뺐어, 공 뺐어. 게이득이죠?
야, 뒤로 온다, 뒤로 온다, 야타.
뭐야 저거?
저건 쌉트롤링이잖아.
저거 완전 트롤링인데 진짜. 야 리퍼.
우리 죽었다. 파라 나왔어 얘네.
아, 트랙, 아, 트랙 끝이어. 팔았다고?
파라 떴어, 파라 떴어.
아, 팔아? 2층 맥크리 트레 있어요.
아, 우리 리퍼 오면 가자.
2층 맥크리 트레야. 맥크리
마스터 맥크리컬.
나이스.
끌었어.
미쳤네. 이걸 끌어?
야, 가자.
가요, 가요. 밀어. 내가 밀고 있어. 아이고, 펄스는 왜 왔어?
아이고. 아, 펄스 막아줄 걸 그랬나?
트레 두 대 박아놨어.
아, 파라 끝이어.
아, 이러면 그냥 다음 턴 가자. 빨리 죽을
파라 피해.
파라 반피. 파라 피일인데?
파.
맥크리, 메르시 잡아. 메르시 마무리해봐.
할 수 있어? 펄 빠졌네. 나이스.
해보자 해보자.
나이스. 트레 컷이야.
트레 없어.
할만하다. 나이스.
가자. 이겼다, 이거.
아야, 이기진 않았어. 해봐야.
아직 가지마.
피 없으면 빼봐.
호그 보자.
일로 왔네. 야타 피반.
아, 터졌다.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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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우리 리퍼 케어야 돼. 리퍼 케어. 거점 들어가.
맥크리 컷.
전부 다 거점 들어가요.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뭘 거점? 맥크리 부활.
얘 다 걷죠. 맥크리 부조한데?
아, 궁으로 밀고 있어.
우리 발키리도 있어.
아이고, 호그 피일인데, 우리. 아.
보고 보자.
아, 99%인데 진짜. 99%.
아, 저쪽 솜브라 나왔어.
이거 리퍼 부활 안 되나?
리퍼 살릴 수 있다.
어 뭐야?
와. 아, 궁 다 빠졌어, 쟤네들.
아, 리퍼 말고 나 살았네.
리퍼 사람.
아, 이번 거 졌네. 아이고, 너무 아까워.
점수 1대 1.
너무 아깝다. 갑자기 솜브라가 나오네. 조금씩 맞춰서 해봅시다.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5, 4, 3, 2, 1.
1 브리핑 확실히 해줘요. 바로 볼게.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피일이라 알겠다. <laughs> 바닥 꼽네. 좋아요. 2층 갑시다. 아, 2층 갈까요?
솜브라 있다, 솜브라 있다, 솜브라 있다.
오케이. 2층 갈게요.
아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가자. 이거 못 살리게 하자. 못 살리게.
섹시한데? Go go go!
리퍼로 트레를 잘.
들어가봐요, 들어가봐요.
호그필, 호그필.
죽음을 맞이해라.
근데 좀 no grab이잖아.
왼쪽에 솜브라 1팽호.
거점 다 들어와요. 호구님 좀 들어오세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왼쪽 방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솜브라.
아, 안돼.
아니, 메르시 죽었어.
나이스.
오, 먹었다. 나이스.
야타 컷.
둔필, 둔피필, 둔피컷.
아야, 다 잡을 수 있어.
메르시 필. 다짤 다짤.
공 좀. 오케이, 나 공원이야.
솜브라 있다.
뭐야, 나 솜브라 은신 때렸네. 딱총 그냥 막 쐈는데. 샀다.
리퍼 나왔어요. 리퍼. 어 까비.
이 빠졌어, 이 빠졌어. 그 솜브라 이 빠졌어. 원컵 못생겼다, 솜브라.
겐지, 겐지 일로, 겐지 일로. 솜브라 보자, 솜브라 보자.
아이고, 큰일났다.
나이스. 호흡필.
야, 이제 잘 버텼는데?
메르시필, 메르시. 컷, 나이스.
호그 no grab, 호그, 저기.
이거 발키리 키워서 초월 못 살리나?
아이고.
야, 두 명 잘랐어, 자포.
나이스.
거점에 호그.
이겼어 이겨 이겼어 이겼어.
거점 방 안에 호그.
그만해.
그래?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해.
발키리 근데 진짜 괜찮다 이거. 잘 켰다.
소리가 안 들린다.
아 뭐 우리 메르시 팀 뭐 없었네?
야, 잠깐만, 저거! 나이스. 빼요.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리퍼 개피?
나이스. 야, 호그 뭐야, 호그 차이 오지는데?
호그 다시 왔어.
초월 가능해?
야, 호그필, 호그필, 컷.
겐지 겐지 봐야 돼. 겐지 봐야 돼. 용검 쓴다. 나이스.
돼지 컷. 나이스. 야, 라피. 짱짱, 라피 짱.
박턴 겐지 용검.
아까 누가 비볐어. 트레가
이거 여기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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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다 빠졌다.
그니까 살짝 비빈 것 같은데, 1초?
빠질 저기가 없어.
멜리시.
빠질 거기가 있어?
안녕.
이거 막판 들어오니까.
비빈다.
호그 끌, 호그 끌!
나이스. 콜. 나 리퍼 딜 막는 중, 리퍼 컷.
리퍼 돌았어, 리퍼 돌았어. 비비고 있어. 아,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거점에 솜브라.
명짤.
야타가 보고 있어.
오케이.
야타 맞아.
야타 보러 갔어. 야타 짤.
아우, 메르시님 어떡해. 호그 맞아, 호그. 호그 궁 쓰고 있어.
오 피해랴.
오케이. 나이스.
나짤 나짤. 나이스 수고했어.
방심 no, 방심 no.
끝났어.
아, 좋다.
아, 나이스, 수고요.
아유, 진짜 호그 캐리인데? 계속 잘라주네, 진짜.
오 호그 진짜 잘했어.
진짜 계속 잘라주네.
진짜 잘해.
최고의 플레이. 모두 함께 싸웁시다.
처치도.
어, 진짜로요?
점수는 이제 랭커인데 시간이 안 돼가지고.
어, 정말요?
뭐가요?
어, 감사합니다.
뭐가 정말이에요?
아, 아니에요.